그래서 거기 있는 플랑크톤을 쭉 빨아들여요.
또 다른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다음에 이제 들어오시 다시 내뱉. 대부분 그 바다선인장은 이 군집을 이루고 있어요. 군집을 이루고 있어서 한두 개를 발견하면 그 근처에 바다선인장이 몰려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이게 그 건드리면 빛을 내는 게 이게 참 신기하잖아요. 죽어 있는 거를 한번 바, 배를 한번 갈라봤죠. 근데 사실 갈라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사실 발광하는 해양생물은 바다의 오로라고 불리는 오로라라고 불리는 야광충과 지난 일월 모닝와이드에서도 소개했던 매오징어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많은 연구를 통해 체내의 발광물질 때문에 빛이 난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그러나 바다 선인장의 발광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연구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 그 산호의 일종이에요. 뭐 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와 있는 건 없어요. 대부분 연구들이 이제 식용을 목적으로 하지 않으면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있지 않은 것이 사실이에요. 이 생물의 뭐 분포라든지 이 정도 정도만 보통 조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바다 선인장은 의외로 관상용으로 인기가 있는데요.
옆에 꽃같이 뭐가 계속 펴 있어갖고 그게 되게 이쁘고 신기해서 키우게 됐어요.
처음 보는 생물이라 신기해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기르게 됐습니다. 기초적인 자료들이 지금 굉장히 부족한 실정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밝혀진다면 또 흥미를 가지는 사람들이 접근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외부 자극을 받으면 신기하고 오묘한 형광빛을 내뿜는 바다 선인장. 하루빨리 연구가 이루어져 남